할까요? 네. <clears throat> 네. 한양골프는 한 달에 한 번씩 모임을 갖습니다. 이제 월례의 모임이 있고요. 그런데 이제 6월 달은 특별히 charity 대회라고 해서 이제 기부도 많이 하고 또 뭐 현금도 기부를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현물을 기부하기도 하는 더 훨씬 풍성한 그런 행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모아진 돈을 또 학교에 또 기부도 해요. 장학금으로 기부를 해서 우리 좀 공부도 잘하면서 생활이 어려운 학생들에게 이게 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선후배 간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학교 특성상 많이 없는데 골프라는 취미로 선후배 간 교류도 하고 교수님도 만나 뵙고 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저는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더더욱 학교에 대한 애정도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한양골프클럽은 대한민국 넘버원 한양 사이버대와 함께하는 최고의 골프 동아리입니다. 사이버대 최초로 23년이 넘은 골프 동아리로서 누적 회원 700명이 넘는 최고의 골프 동아리입니다. 졸업하신 동문들과 재학생들의 화합의 교류로서 건강한 골프 스포츠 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